사실 오늘 말할 주제는 이게 꼭 외국에만 있다고 해서 느끼는 건 아닌데 외국에 있다가 오면은 진짜 크게 느끼기는 해. 이게 이제 외국에 있다가 나이 좀 먹고 들어오잖아. 그러면은 이게 알게 모르게 진짜 신경 쓰이는 게 존댓말이야. 존댓말. 나도 이제 뭐 호주에 있으면서 뭐 존이랑도 얘기하고 주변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다 했는데 진짜 다 공감하더라고. 존댓말이 진짜 신경 쓰여. 물론 어떤 일을 할까가 가장 신경 쓰이긴 하지. 근데 그 어떤 일을 하더라도 누군가는 만나야 되고 누군가 나보다 나이가 어릴 텐데 이제 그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존댓말을 할 거 아니야. 근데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존댓말을 하게 되면은 그 뭐랄까 그 알게 모르게 그 그런 게 있어. 막 그 느낌 알지? 그 느낌 알지? 분명히 이 사람은 공손하게 존댓말을 하는데 나만 느낄 수 있는 그 알게 모르게 그 무시하는 느낌. 내가 호주에 있을 때는 어떤 일을 구하더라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일을 안 하고 있다가 아, 이제 일을 구해야지. 그러면 그냥 일 구하러 다니는 거야. 그래서 일 구하러 가서 면접 보고 어 뭐 트라이얼 하고, 트라이얼이라는 거는 뭐 호주에서 이제 일하기 전에 내가 이 가게랑 맞는지 이 가게도 나랑 맞는지 그걸 이제 서로 타협하는 기간이야. 그걸 트라이얼이라고 그러는데 아무튼 그냥 그것만 신경 쓰지 뭐 아 가서 누굴 만나게 될까, 뭐 존댓말을 뭐 나보다 나이가 어릴까 나이가 많을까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쓴다고. 근데 이런 게 굉장히 신경 쓰이는 게 외국에도 있어. 외국에도 존재해. 그게 어디냐? 한인잡. 한인잡은 그냥 한국이야. 그냥 똑같아. 어, 그걸 느낄 수 있어. 심지어 존댓말은 동갑끼리, 동갑끼리도 기분 더러워. 존댓말 쓰면은. 내가 예전 처음 호주 도피 유학 거기서 얘기한 적 있지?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어떤 한 동갑내기 쌍년 때문에 어? 일 때려쳤다 그랬지. 그때 얘기를 한 번 더 해주면은 그때 그 동갑내기 쌍년이 어? 나 영어 못하는 거 개무시했지? 어? 그 빵 중에 raisin이라는 게 있어. Raisin 토스트. 그게 뭐냐? 건포도 빵이야. 그 빵에 막 건포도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어. 어? 그 내가 이제 더킷이 들어왔지. 오다가 들어왔는데 보니까 이거 읽으면은 raisin이야. 어? R R A S I N raisin. 그래서 오다 들어오면은 만들어서 raisin 나왔습니다. Raisin 나왔습니다. Raisin 나왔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쌍년이 나한테 와서 뭐라 그래? 저기요, 저기요, 죄송한데 이거 raisin이 아니라 raisin이거든요? 존댓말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 비참하고 기분 나쁘게 해. 어? 걔는 거기서 꼭 나한테 그렇게 저기요, 이거 raisin이거든요? 라고 이렇게 눈을 꼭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 돼? 어? 씨.
아, 그때 내가 그 두 눈가를 뽑아다가 내가 레이진 토스트에 박아갖고 그대로 그냥 토스트 했어야 되는데 저 쌍년 저거. 아, 아쉬워. 그때 그 기집애가 막 아파갖고 막 아, 아, 내 눈, 아, 너무 아파, 내 눈 어디 갔어, 아, 아, 이럴 때 내가 한마디 해야지. 레이신 토스트 나왔어요, 쌍년아. 맞잖아. 우리나라 사람들 나이 먹고 일 구할 때 왜 무서워해, 일 구하기를. 어? 진짜 막 스물일곱부터도 막 그런 생각해. 스물일곱, 여덟, 아홉, 뭐 서른. 특히 서른 되면 더 심해지지. 이런 얘기 많이 하거나 많이 들어봤을 거야. 아, 내가 이 나이에 그 꼬맹이들이랑 어떻게 일을 해, 이 나이에. 아, 진짜 씨, 미치겠네 진짜 이 나이에. 알다시피 서른 살이면 진짜 어린 나이거든. 응? 진짜 어린 나이인데 벌써부터 아, 이 나이에 이런 말이 왜 나오겠냐고, 이런 말이. 응? 내 생각에는 언어야, 언어. 그러니까 존댓말이지, 존댓말. 내가 호주에 있을 때도 일을 구하고 먼저 일하던 애가 무슨 뭐 스무 살이건 스물한 살이건 스물두 살이건 심지어 무슨 열아홉 살이건 나이가 어려도 그냥 어? 그렇구나 이러고 말았지. 뭐 내가 무슨 뭐 아, 저 어린애들이랑 내가 무슨 일을 해 진짜 이런 적이 없었다고. 아, 아니구나. 내가 데미 친남동생이랑 한번 싸울 때는 그때 좀 그런 기분 들었다. 이씨, 어린 새끼가 진짜 이씨. 어, 그건 너무 싸가지가 없어서 진짜 애새끼 싸가지가 없어 그런 거였어 그때 그건. 어, 그때 그거 말고는 진짜 그냥 친구야, 친구. 음. 나보다 진짜 한참 어린 애들 막 몇 살이야? 심지어 막 여덟 살, 아홉 살 이렇게 어린 애들이랑 일할 때도 그냥 서로 장난치고 막 욕하고 그러고 놀았어 진짜로. 근데 이 똑같은 상황을 호주가 아닌 뭐 영어권 국가, 어느 영어권 국가가 됐건 그 영어권 국가가 아닌 한국이라고 생각해보자고. 한국에서 이 막 여덟 살 어린애가 나한테 막 욕하면서 장난치는데 내가 기분이 좋을 수 있을까? 뭐 하나 예를 들어줄까? 정주행한 사람들은 알 거야. 이걸 봤을 거야. 참고로 내가 지금 보여줄 애는 스물두 살인가 그래.
Fuck you, Joe. Fuck you, Joe.
Shintaseki.
Fuck you, Joe. Ah, fuck
<laughs> 있다.
Bro, bro.
Bro.
Say, see a broke nigga. Can I have for now? Yeah, that's you.
Shintaseki. Nerd! Nerd!
This is because you don't clean. I'm here because of you. Shintaseki. Not even Shintaseki. You're not Shintasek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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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re Shibasheki.
Oh.
Fucking Shintaseki. What? What? This, your fault. You don't clean.
No.
No, you don't clean. Don't know me.
<laughs> Very nice, eh?
Shibadoma. Very nice. Look inside of machine.
Very nice.
Oh, look at all these wires. Good job. This is how your machine should be every afternoon. Look at this one. This one dirty. You do this one in the afternoon. Look just like this one, yeah?
Ah, so good.
와, so good.
It's a good cleaner, yeah? Yeah.
<laughs> 아, 알렉스, 알렉스, you never clean me.
Big mess. Big mess. You never clean.
아, 알렉스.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
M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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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t
마세, 해. 마세, 마세. See you next week.
Fuck you.
자, 나보다 열 살 어리지? 어? 근데 이걸 똑같이 한국에서 나보다 열 살 어린 새끼가 나한테 이렇게 했어 봐. 어? 내가 기분이 좋았을까? 나빴을까? 응? 이 영상에서처럼 내가 웃을 수 있었을까? 못 웃었을걸? 절대 못 웃었을걸? 왜기는 이건 나를 개무시하는 거잖아. 어? 이 어린 놈이 지금 날 개무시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어떻게 웃어? 아, 근데 이거 영상 만드느라고 저거 오랜만에 봤는데, 아, 진짜, 아, 너무 그립다 진짜. 아, 너무 그리워. 너무 그리워. 미칠 것 같아. 그때는 진짜 주치를 한다고 죽는 줄 알았는데, 아, 지금은 그 일할 때가 그립네. 그리워. 아니, 근데 그 그리운 것도 막상 일하잖아. 그러면은 길어야 삼 일이야. 내가 장담할게. 막상 똑같이 가서 그 똑같은 멤버, 어? 일하잖아. 삼 일이야, 삼 일. 삼 일만 지나봐. 또 죽을 것 같지. 원래 일이라는 게 그래. 그냥 빨리 돈 모아갖고 그냥 내 가게 차리는 게 나아. 아, 빨리 차려야지, 빨리. 아, 내가 차리면 다 와줄 거지? 어? 아무튼 내가 생각할 때 존댓말은, 아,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내가 언변이 없어갖고 그냥 걸림돌이야, 걸림돌. 음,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는 걸림돌이야. 나도 예전에 일할 때 내가 그때 스물다섯 살이었지. 그 당시에 새로 들어온 사람이 한 서른 살, 서른한 살이었거든. 어떻게 가르칠 때 존댓말 하지. 근데 이제 알다시피 나는 최대한 상냥하게 하는데 듣는 사람은 아마 그게 아닐 수도 있어. 원래 존댓말이라는 게 좀 그래. 그리고 가르쳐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르쳐주는 게 한두 명도 아니고 그게 막 세 명, 네 명, 다섯 명 되면은 이 가르쳐줄 때 알게 모르게 짜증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또 듣는 사람, 나이 많은 사람은 또 기분 그렇게 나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이 새로 들어왔는데 이 사람이 나보다 나이가 많고 나는 이 사람을 지금 한 여섯 번째 가르치는 거야. 응? 음, 슬슬 짜증이 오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 아니 그러니까요, 여기서요 이걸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아셨죠? 그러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라고요. 이렇게 안 하시면 이렇게 안 된다니까요. 어때? 아니 왜냐면은 이 사람이라는 게 하루 종일 기분 좋을 수가 없어. 맨날 백날. 어? 그럼 어떻게 해? 그리고 또 나이 적은 사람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나이 많은 사람이 들어왔어. 근데 내가 이제 이 사람 가르칠 때마다 이제 아 네네네, 아 그러세요? 아 처음이시구나. 아 그러시면요 이걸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보세요. 그래야 막 한 아홉 번째, 열 번째 됐어. 근데 그때 가서도 내가 이제 막 아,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다 원래 못하는 거예요. 그럼요 이걸 이렇게 하셨다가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이게 안 되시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내가 장담할게. 이 나이 많은 사람이 나중에는 이 나이 적은 사람을 하대 하대 하대한다고. 왜냐면은 보아하니 나이도 어리고 만만하거든. 어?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그냥 무시하는 거야. 그냥 아, 쟤가 하겠지, 얘가 하겠지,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 나이 어린애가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해줄 수가 없는 거야. 아무튼 나는 이제 외국에 있을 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 이 존댓말에 대해서. 뭐 어떤 사람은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방금 네가 보여준 어린애는 백인 아니냐. 백인이니까 아무래도 좀 기분 덜 나쁜 거 아니냐. 외국인이니까. 아니야. 똑같은 나이라도 만약에 아시안이잖아? 그러면은 똑같아. 그게 일본인이 됐건 중국인이 됐건 똑같아. 그냥 이 서로 영어를 쓰게 되면은 그냥 그게 무슨 벽 같은 게 없는 것 같아. 그냥. 어. 반대로 나보다 열 살 많은 사람한테 난 그냥 친구처럼 대해. 어. 막 이름 부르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냥 뭐 편하게 친구처럼. 아, 이것도 노파심에 또 한마디 하고 와야겠네. 내가 오늘 얘기한 존댓말은 내가 뭐, 아, 우리나라 언어는 진짜 쓰레기야, 존댓말은 사용해서는 안 돼, 이런 게 아니야. 이런 게 아니지. 어? 난 그냥 아, 이런 느낌이 들더라, 이렇게 얘기한 거야. 어? 또 막 와, 막 이렇게 달려들지 마. 와, 이러면서 어? 이렇게 하면서 아주 그냥 레이즌 토스트 그냥 어? 알겠지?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아, 영어가 더 우수하다, 한국어보다 영어가 훨씬 우수해, 이런 거 아니야. 난 심지어 지금 이제 영어 할 줄도 몰라. 다 까먹었어. 한국어가 짱이야. 한국어가 제일 짱이야. 전 세계에서 제일 쉽고 제일 좋아. 아무튼 내일 봅시다. 안녕. 안녕.